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국가유공자 길잡이입니다. 이번 시간은 사월 일일 기준으로 국가유공자나 참전유공자, 또 보훈보상 대상자, 참전명예수당을 받으시는 분들, 또 고엽제 후유증, 고엽제 후유의증 이런 모든 분들이 이용하실 수 있는 국가유공자 이용 가능한 위탁병원 명단이 나왔습니다. 제가 삼월 일일 기준으로는 국가유공자가 이용 가능한 위탁병원이 종합병원과 관련돼서 제가 설명을 드리면서 전체적인 개수가 칠백이십팔 개였는데 이번 달 사월 일일 기준으로는 세 개가 늘어난 칠백삼십일 개라고 이렇게 발표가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더 정확한 내용을 제가 위탁병원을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와 관련된 내용은 국가보훈부 보훈의료정책과에서 나오는 위탁병원 명단을 제가 설명을 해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료 출처는 국가보훈부 보훈의료정책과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 위탁병원 명단인데 제가 이 앞전 영상에서 이번 국가보훈부에서 올해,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도에 위탁병원을 더 많이 늘리고 이천이십칠 년까지 더 많이 늘리겠다는 그 영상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와 관련된 내용 궁금하신 분들은 바로 이 앞전 영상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 내용에 보면 안과, 치과, 일반 의원들도 또 많이 늘리고 요양병원도 많이 늘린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요양병원과 관련돼서는 제가 작년에도 영상을 하나 만들어 드렸었는데 올해 언제 시간 나면 다시 요양병원과 관련돼서 조금 더 상세한 또 내용을 한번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이 요양병원과 관련해서 활용을 잘 하시면 아주 가성비 있게 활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 요령을 아시게 되면 너무나 좋기 때문에 배우자나 가족들하고 요양병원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요양병원이 꼭 그 요양병원에서만 계속 사시는 게 아니라 몸이 아프고 그럴 때 일반 위탁병원이나 의원에 갔을 때 입원비가 많이 드는데 요양병원을 가시게 되면 입원비가 아주 적은 돈으로 오랜 기간 치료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이런 내용들 잘 알아보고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위탁병원 명단을 보시게 되면 위탁병원이 총 칠백삼십일 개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체적인 서울특별시부터 세종특별자치시까지 있는데 이 내용을 한번 보시게 되면 서울특별시의 위탁병원이 구십칠 개가 있습니다. 구십칠 개가 있는데 제가 계속 이 영상들을 보여드리면서 보면 이 구십칠 개 중에서 종합병원급은 적십자병원 하나가 있을 겁니다. 너무나 적은 숫자로 있는데 조금 안타깝죠. 서울특별시에 이렇게 많은 위탁병원이 있는데 큰 병원은 적십자병원 하나뿐이라는 거. 자, 그리고 부산광역시에는 마흔두 개가 있고 대전광역시에는 열여섯 개가 있습니다. 대구광역시에 스물세 개가 있고 광주광역시에 열한 개, 인천광역시에 스물한 개, 울산광역시에 열여덟 개, 강원도에 오십세 개의 위탁병원이 있습니다. 경기도에는 백십칠 개의 위탁병원이 있고 충청북도 스물아홉 개가 있습니다. 충청남도에는 마흔 개가 있고 경상북도 육십세 개, 경상남도 육십네 개, 전라북도 마흔다섯 개, 전라남도 칠십이 개, 제주특별자치시에 열다섯 개, 세종특별자치시에 다섯 개. 자, 그런데 제가 왜 이 내용을 이렇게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는가 하면 본인들이 어느 지역에 거주하신다 그러면 그 거주하는 지역에 예를 들어 강원도다. 강원도에 오십세 개의 위탁병원이 있는데 이 강원도도 보면 어느 지역에 있냐, 예를 들어 충청도하고 가까운 쪽이거나 서울하고 가까운 쪽에 있는 지역에 사시는 분들은 꼭 강원도에 있는 위탁병원만 이용할 게 아니라 서울 쪽에 가깝다 그러면 서울에 있는 위탁병원을 이용하셔도 되고, 뭐 인천, 충청도, 경상북도 어느 지역이든 간에 본인이 가고 싶은 지역을 다 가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지금도 많은 분들이 위탁병원에 대해서 너무 모르시고, 또 이번에 댓글로 어떤 분이 위탁병원을 이용을 하셨는데 몇 가지 검사를 하고 왔는데 자그마치 백육십만 원의 비용이 나왔다 그러는데, 제가 이해가 안 가는 게 지금 아마 이제 참전 명예수당만 받으시는 분인지 아니면 고엽제 후유의증으로 등록되신 분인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국가보훈부에서 참전 명예수당이나 고엽제 후유의증으로 등록되신 분들, 그리고 고엽제 후유증으로 등록되신 분들 각각 대상별로 그 할인율이 다 다릅니다. 그런데 만약에 국가보훈부에 등록이 되지 않은 상태인 분들, 그러니까 참전 명예수당을 받고 계시는 분들 같은 경우도 위탁병원에서 작년에 법이 바뀌었습니다. 법이 바뀌어서 칠십오 세 이상만 다닐 수 있었던 내용을 지금은 나이 연령 제한을 폐지를 시켜버려서 칠십오 세 이하든 나이 상관없이 이제는 모든 참전 명예수당을 받으시는 분들이 위탁병원을 이용을 하실 때 의료보험 가입자에 한해서 건강보험 대상자, 그러니까 건강보험으로 처리가 되는 그런 부분들 같은 경우는 약 구십 퍼센트 할인이 됩니다. 그러니까 본인들이 병원에 가셔가지고 특별히 좋은 내용으로만 뭐 치료를 한다든지 주사 처방을 한다든지 검사하는 항목 말고 의료보험 처리가 되는 내용으로만 치료를 하고, 또 병실도 만약에 이제 입원까지 하셨다 그러면 병실도 육 인실로 해서 만약에 이제 입원을 해 있으시면 퇴원을 할 때 지불하는 돈이 그렇게 크질 않습니다. 단 몇십만 원에 한정될 것인데 백육십만 원이나 나왔다고 하는 거는 제가 정확한 내용은 모르겠지만 제 상식으로는 이해가 가지 않는 금액입니다. 아니면 이분이 위탁병원이라고 하지만 위탁병원에 가셔가지고 처음에 내가 참전 유공자다 해서 국가유공자 그 혜택을 받을 수 있게끔 등록을 하셨으면 절대 이 백육십만 원이란 돈이 나오지를 않을 건데, 아무튼 제가 위탁병원을 다녀본 결과 저 같은 경우는 뭐 수술도 하고 마취도 하고 입원도 하고 오랜 기간 있으면서 나올 때 진단서 비용 빼면 저는 무료로 다녔습니다. 그래서 제가 위탁병원에 대해서 계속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데, 아마 이렇게 많은 금액이 나오시는 분들은 위탁병원에 가셔가지고 본인이 국가유공자다, 참전유공자다, 고엽제 후유의증 환자다 하고 먼저 등록부터 하셔야 되는데, 그 등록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다 확인을 해 보시고 나올 때 만약에 이제 금액이 나왔다 그러면 거기에 대한 영수증을 다 끊어달라 그래서 그 영수증을 가지고 보훈지청으로 가셔가지고 한번 문의를 해 보셔도 되고, 아니면 그 병원에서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해서 이렇게 금액이 나왔는지. 무조건 그냥 돈이 얼마 나왔다고 해서 그 돈을 다 주지 말고 차근차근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어떤 부분에 대해서 어떤 적용을 못 받았는지, 그러니까 보험 혜택을 못 받았다든지 하는 내용들이 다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 영상 보시면서 지금 아무리 나이가 많이 드셔서도 병원비가 많이 나가는데 국가유공자의 가장 큰 혜택이 의료비입니다. 의료비에서 이렇게 지금 다 감면을 해드리고 등급에 올라오신 분들 칠 급을 제외한 육 급부터 일 급까지는 전액 무료고, 칠 급은 본인이 상위처로 등록되어 있는 질병에 한해서는 무료고 그 외 나머지 부위에 대해서는 구십 퍼센트 할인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인 나오는 금액에서 내가 십 퍼센트만 납부를 하면 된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제가 또 영상들 만들 때마다 그러지 않습니까? 본인들 몸에 질병이 있으면 등록을 하라고, 보훈부에 등록을 하게 되면 그 질병이 만약에 상위처로 등록이 되어 있다 그러면 그 질병과 관련된 의료비는 국비로 해서 무료로 치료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잘 알고 계시면 아마 웬만해서는 위탁병원을 가셔도 납부하실 돈이 별로 없을 건데 이렇게 백육십만 원이나 나왔다 그러니 저 또한 너무나 궁금합니다. 그렇다고 뭐 제가 직접 가가지고 그런 내용을 다 확인할 수도 없고 하기 때문에 아마 제게 이 내용 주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자녀분들하고 상의를 해서 다시 그 병원에 가서 어떤 부분에 대해서 혜택을 못 받았고 어떤 부분을 혜택을 받았는지 다시 한번 차근차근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왜 이렇게 돈이 많이 나왔는지, 아니면 치료를 받으셨던 유공자분이 의사 선생님이 어떤 어떤 치료나 이제 그런 내용을 했을 때 본인이 더 좋은 걸 해달라 자꾸 이제 얘기를 해가지고 보험 혜택이 없는 비급여 항목을 많이 사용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자세한 내용은 제가 지금 이 간단한 내용만 가지고 확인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자녀분들하고 다시 병원을 가셔가지고 확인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해가 안 된다 하면 그 내용을 가지고 보훈지청에 가서 다시 한번 항의를 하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해서 이렇게 돈이 많이 나왔냐, 그리고 거기에 대한 설명을 해달라 그러면 그 보훈지청에서 확인을 해서 다시 뭐 잘못 부과된 게 있다든지 하게 되면 나중에 또 환급 처리도 가능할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한 거는 돈을 얼마 달라고 그런다고 해서 다 주지 말고 확인을 하십시오. 이해할 수 있게 설명을 부탁을 하십시오. 병원에다가. 그래서 차근차근 이해가 가면 그게 맞는 금액인 것입니다. 자, 제가 이번에는 이 위탁병원 중에서 이제 제가 이 앞전 영상에서 국가보훈부에서도 발표한 내용이 어떤 내용인가 하면 각 지역에 있는 의원급, 그러니까 일반 의원을 많이 확대를 시키겠다. 각 지역별 네 개에서 다섯 개로 확대를 하겠다 하는데, 그 내용은 무슨 내용인가 하면 가장 작은 일반적인 병원들은 동네에 있는 의원을 이용을 하고, 일반 의원에서 치료가 안 되는 조금 중요한 큰 병 같은 경우는 그 다음에 이제 병원급으로 가시든지 아니면 보훈병원으로 오셔가지고 집중적인 치료를 할 수 있게끔 하는 그런 계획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저도 물론 위탁병원을 다녀보지만 병이 가장 간단한, 예를 들어 이제 뭐 감기 같은 거를 걸렸다 그러면 동네 병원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거를 그 내용을 가지고 큰 종합병원을 가서 몇 시간씩 기다리고 또 며칠 전부터 예약을 하고 그러게 되면 너무 비효율적이라 이거죠. 그래서 작은 질병들 같은 경우는 동네 병원을 이용하고, 큰 병 같은 경우는 큰 병원, 종합병원이나 보훈병원을 이용을 해서 보다 더 효율적으로 이 위탁병원을 이용을 해 주십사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동네 병원을 이용을 하시게 되면 또 그렇다고 뭐 동네 병원 아무 병원이나 이용하지 마시고 동네에 있는 병원들도 잘 검색을 해 보시면 조금 유명하신 분들도 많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저 같은 경우도 동네 병원 이제 이용할 때 일일이 다 인터넷으로 검색을 해 봅니다. 그 병원에 어떤 의사 선생님들이 있는지, 그리고 그 의사 선생님이 경력을 확인해 보면 그 동네 병원을 차리기 전에 큰 대학병원에서 뭐 교수로 있다가 은퇴하신 분들이 또 차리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대학병원에서 전공의 수련의 다 마치고 일반 전문 의사로 있다가 또 나와서 동네 작은 병원들을 오픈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 분들은 정말 유명하신 분들이고 또 실력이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굳이 큰 병원 안 가도 됩니다. 저 같은 경우도 동네에 있는 병원들 이용을 할 때 다 검색을 합니다. 이분이 어느 병원에서 수련을 하고 전공의를 했고 또 전문 의사로 있다가 이쪽으로 왔는가. 그래서 이런 요령들도 잘 알고 잘 검색을 하시면 정말 효과적으로 위탁병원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그냥 이렇게 이제 이런저런 내용으로 그냥 그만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번에는 제가 강원도, 예를 들어 강원도에는 어떤 병원과 어떤 의원들이 있는지 그 내용들 하나하나씩 다 불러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강원 지역에 사시는 분들은 어느 지역에 어떤 의원이 위탁병원으로 있는지 그런 내용, 또 그 다음에는 경기도 이 기역, 니은, 디귿 순으로 해가지고 매월 한 지역씩 그렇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 혹시라도 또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로 주시면 제가 그 다음 위탁병원 영상에 그 지역을 포함을 시켜서 또 상세하게 어떤 지역에 어떤 위탁병원들이 있는지 설명을 드릴 테니 그런 내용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로 적어주시면 제가 그 다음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은 국가유공자분들이 이용하실 수 있는 위탁병원과 관련된 내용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국가유공자 길잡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